안녕하세요. 해수의 직관 타로입니다. 오늘은 상대방 분께서 가지고 계시는 이상형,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궁금증을 해결해 볼까 합니다. 좌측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고요. 원하시는 원석 골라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고르신 분들, 우리 왜 상대방 분 이상형이 뭐 어떤 것이, 어떤 유형일까 이렇게 궁금할 때가 있잖아요. 먼저 레노먼드로 볼게요. 우선 상대방 분은 이렇게 딱 신뢰가 가는 스타일을 좋아하신대요. 봤을 때 내 사람이다 이런 확신이 들고, 어, 이 사람이랑 굳건한 어떤, 어, 결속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강렬한 신뢰감, 이런 부분들을 원하신다고 하세요. 때로는 모든 부분들이 다 오픈되지 않고 약간의 신비로움을 주는 그런 분위기도 원하신다고 하십니다. 네, 클라우드 카드 나왔고요. 네, 보일 듯 말 듯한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내가 저 사람에 대해서 아직도 모르는 게 있어, 이런 거에 대한 설렘, 이런 부분들도 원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제 알바트로스라는 날개가 긴 새가 화살을 맞았어요. 상처받은 영혼이라는 그런 메시지가 보이는데요. 어쩌면은 자신이 보듬어 줄 수 있는, 어, 상처까지는 아니어도 좀 아픔이 있는 사람, 그런 아련한 느낌에 대한, 어, 그런 이분이 마음이 이렇게 가는 그런 부분이 있으신가 봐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리고 되게 풍요로운 분을 원하신대요. 어, 피시 카드인데요. 풍성함, 이게 물질적인 거라고 하면은 뭐 이렇게 좀 부유함을 뜻하기도 하는데 여기에선 이상형이니까, 어, 뭐랄까 좀 푸근한 거? 네, 마음이 풍요로워서 사랑을 또 자신한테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원하시는 것 같으세요. 그러면서도 이렇게 귀엽게 애정 표현도 할 수 있는 그런 분들, 분을 원하신다고 하십니다. 때로는 이렇게 너무 밀고 당기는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어, 이렇게 좀 다이렉트한 애정 표현을 좀 귀엽게 이렇게 해주면 좋겠다. 자신에게도 확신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신 것 같으세요. 네, 어, 유형으로 봐서 유니버셜 웨이트로 이미지를 한번 뽑아볼게요. 이분이 원하시는 이상적인 이미지.
참을성이 좀 있고 인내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이상형이시라고 또 나왔어요. 네, 뭐랄까 기다려줄 줄 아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어, 우리 모든 게 한꺼번에 다 드러나진 않잖아요. 그래서 차근차근 서로를 알아나갈 수 있는 그런 좀 진중함도 있는 그런 사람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네요. 네. 이분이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원하시는 어떤 이상형을 한번 볼게요. 무의식은 본인 스스로도 좀 모르실 수 있는 부분이어서, 네, 조금 풋풋한 그런 감정을 좀 이렇게 자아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좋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이분이랑 있으면 마치 새싹이 돋아나듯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언제나 이렇게 설렘이 있는 그런, 어, 부분들, 약간의 생생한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뭐라고, 뭐라고 해야 될까요? 왜 우리, 어, 푸릇푸릇한 초록빛 싹을 봤을 때 그 느낌? 네, 그런 느낌을 또 원하신다고 하십니다. 네, 일 번 고르신 분들 마치겠습니다. 네, 이 번 고르신 분들 상대방 분이 이제 원하시는 이상형 한번 뽑아볼게요. 왜 우리가 상대방 분한테 관심이 있으면은 상대방 분은 어떤 사람이 이상형일까 이거 궁금해할 때 있잖아요. 그런 측면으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유니버셜 웨이트 먼저 짚어서요. 상대방 분은 이런 스타일 좋아하신대요. 요분은 이렇게 품격 있는 이제 어떤 좀 예전에 어떤 신분제로 따지면은 직위가 어느 정도 있는 여성이에요. 그러니까 그 집안, 집안의 여성인데, 어, 굉장히 좀 독립적이고 자주적이면서도 자신만의 우아한 어떤 품격, 그리고 취미도 확실하게 있고 본인이 좋아하는 취향도 어느 정도 갖춰져 있, 있어서 어, 약간 그런 우아한 매력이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네. 그래서 요런 분이 이상형이시래요. 어, 이분이 이상형이신 걸 봐서는 어쩌면은 이런 측면에 좀 관심이 좀 많으신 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취미로 따지면은 뭐랄까 좀 고상하고 우아한 취미? <laughs> 이런 거 좀 좋아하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그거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또 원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레노먼드 카드로 좀 뽑아볼게요. 이분이 원하시는 이상형. 이분이 원하시는 이상형은요. 사실 이제 레노먼드에 성별 카드가 있고 중성 카드가 있는데 두 가지가 다 나왔어요. 근데 이제 성별 카드에서는 젠틀맨이 나왔단 말이에요. 네.
조금 듬직하신 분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뭐랄까, 어, 일단은 이제 클로버 나와서 자신의 삶에 어떤 행운처럼 다가온 이벤트 같은 어떤 사람, 상당히 이렇게 좀 이상, 이상을 꿈꾸시는 분 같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서도 인간적으로 자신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원하신대요. 인간미가 있어서 내가 이렇게 반드시 이성적인 그런 마음이라던가 뭐 다른 측면의 그런 마음 말고 어, 그거 아니더라도 내가 순수하게 인간적인 그런 측면으로도 정말 어, 친구가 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드는 그런 사람이 좋으시다고 하세요. 네. 그리고 문이어서 자신의 감성적인 그런 부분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어, 감정적인 그런 부분 있잖아요. 그리고 또 예술적인 측면도 되는 것 같아요. 사실은 아까 나왔던 이미지 카드랑 결부해보면은 그런 측면하고도 좀 어울립니다. 예술가, 어떻게 보면은 뭐 우리가 이 일상생활에 있어서 자연과 교감한다거나 감성적인 그런 부분들, 예, 그런 부분들하고 일맥상통하는 것 같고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의 어떤 갈림길이나 선택해야 될 그런 부분이 있을 때 거기에서 지혜롭게 자신의 어떤 의견을 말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도 어, 포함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더 젠틀맨 나왔으니까 좀 듬직한 사람을 원하신대요. 네, 이건 성별 카드긴 한데 그거를 초월해서 해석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관계가 폭이 굉장히 넓잖아요. 그래서 뭐, 어, 단순히 이렇게 좀 사랑이라던가 이런 감정 그런 부분을 다 포괄해서 인간적인 측면까지 다 뭉뚱그려서 우정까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굳건한 관계를 원하시는 분 같으세요. 근데 이분이 무의식적으로 어떤 이상형을 원하시는지 무의식 카드도 뽑아볼게요. 본인 스스로도 모를 수 있어서 요거는 꿈과 이상을 뜻하는 것 같으세요. 아까도 어떤 감성적인 영역 이런 부분도 나왔고 아까 유니버셜 웨이트에서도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자신의 어떤 자아실현이라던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성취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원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어, 반드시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그런 부분뿐만이 아니고 어, 우리가 이렇게 철학적인 그런 측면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형이상학적인 부분까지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분을 원하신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이 번 고르신 분들 마치겠습니다. 삼 번 고르신 분들 상대방 분이 원하시는 이상형 유니버셜 웨이트로 먼저 이미지 카드 뽑아볼게요. 상대방 분은 조금 특별한, 어, 이상형을 갖고 계시는 것 같으세요. 뭐랄까 우리가 이제 판에 박힌 어떤 일상생활에서 마치 미처 못 봤던 빛을 발견한 것처럼 그런 반가운 느낌이 드는, 그리고 이제 뭐랄까 약간 색다른 매력을 가지신 그런 분을 원하신대요. 특별한 매력. 네. 그래서 자신에게 그 매력으로 인해서, 그분의 매력으로 인해서 자신이 조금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구원을 받는다? 이게 어휘가 좀 한정돼 있어서, 어, 이렇게 이분들이 이렇게 힘든 와중에 여기 구원의 빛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패턴에 제가 좀 주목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을 원하신다고 이렇게 보입니다. 레노먼드 카드로 한번 심층적으로 풀어볼게요. 이분 같으신 경우에는 좀, 어, 뭐랄까, 이게 자신이 그 상대방의 아픔을 좀 어루만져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고 하세요. 그래서, 어, 좀 약한 모습 그런 부분이 있는 거, 그러니까 계속 약하다는 건 아니고요. 자신이 이분이 그러니까 바라봐 줄 수 있는 그런 약한 모습이 상대방 분께 좀 보인다 이랬을 때 거기에 마음이 굉장히 많이 가신대요. 따뜻하신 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그늘 밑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처럼 편안하고 든든한 느낌이 드는 그런, 어, 분을 또 좋아하신다고 하시고요. 그리고 마치 이렇게, 어, 인생의 좀 충직한 동반자처럼 강아지 카드 나왔는데요. 자신에게 항상 편히 되어줄 수 있는 그런 든든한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친구를 원하신대요. 네. 그리고 자신에게 정말 본인이 진짜 원하는 것을 갖다 줄 수 있는 그런 선물과도 같은 그런 분을 원하시고, 또 지적인 어떤 그런 희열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지성적인 면도 원하신다고 하세요. 네. 어, 이상형이 <laughs> 이분은 조금 원하시는 바가 제가 보기에는 레벨이 좀 높아 보여요. <laughs> 네. 어, 굉장히 좀 약간 더 특별한 거를 원하시는 것 같으셔가지고 일단 무의식적인 그런 측면도 같이 봐드릴게요. 이분이 무의식에서 어떤 이상형을 원하시는지 조금 예스맨 같은 느낌 있잖아요. 네, 그냥 사람이란 뜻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네, 그래서 그 긍정적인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상황이 어떻게 이렇게 흘러가든 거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측면을 발견해가지고 어, 밝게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을 근본적으로는 원하신대요, 이분은. 네. 그래서 아까도 어떻게 보면은 밝은 빛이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프레쉬한 그런 느낌도 보입니다. 어, 레몬 쿼츠 또 고르셨네요. <laughs> 네. 연관을 굳이 갖자고 하시면 삼 번 고르신 분들 마치겠습니다. 사 번 고르신 분들 상대방 분이 원하시는 이상형 심볼론 카드가 집혀서요. 심볼론 카드로 봐드릴게요. 각 선택지마다 조금 다른 이유는 이제 직관에 의해서 이렇게 즉흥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어, 이게 좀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렇게 약간 공포스러운 공간에서 도망가서 놀래서 도망가는 사람이 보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런 부분이 이상형이라고 하는 거는요, 조금 뭐랄까 보호해주고 싶은 사람 있잖아요. 네, 약간 겁이 좀 있어 보여서, 그러니까 실제 뭐 겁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이분이 보기에 약간 겁에, 겁이 좀 있, 있어서 자신이 그렇게 무서워할, 그러니까 상대방이 무서워할 때 자신이 좀 안아주거나 품어주거나 보호해주고 싶다, 이런 이상형을 좀 원하시는 것 같으세요. 네. 그래서 일단 레노먼드 카드로 한번 다시 볼게요. 이분은 이제, 어, 이상형이 좀 마치 이렇게 여행을 가듯 설레임과 항상 새로움이 같이 있는 그런 사람을 원하신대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만나더라도 만날 때마다 다른 느낌이 좀 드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상큼한 느낌이랑도 비슷할 것 같아요. 이런 오렌지 셀레나이트처럼. 그래서 그리고 이제 자신, 자신에게 어떤 선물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 자신이 정말 원하는 부분들을 좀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사람도 원하시거든요. 예, 황새가 선물을 물어다 주듯이, 네, 그런 부분이고, 또 이렇게 때로는 어떤 방향성을 우리가 설정을 할 때 요 방향도 있겠지만 저 방향도 있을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의 유연성을 좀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도 원하신대요. 요거는 이제 직관으로 제가 읽혔습니다. 그리고 어, 아까는 이제 보호해주고 싶은 사람이라고 나왔는데 여기 젠틀맨 카드 나온 걸 봐서는요, 그러면서도 좀 심지가 굳고 자신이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단단하게 옆에서 좀 지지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내면이 좀 강하신 분도 원하시는 것 같으세요. 그러면서 인간적인 측면이 또 보여서 정말 우정을 좀 같이 쌓을 수도 있을 정도로 깊이 있는 관계를, 어, 추구할 수 있는 그런 분을 또 원하신다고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요분 이제 그러면 무의식에서 어떤 이상형을 원하시는지 한번 볼게요. 조금 가, 약간 따뜻하면서도 친밀하고 좀 가족과도 같은 그런 관계를 형성해 줄 수 있는 그런 인간미가 있는 사람을 원하신대요. 네, 이렇게 좀 돈독해 보이잖아요. 이렇게 그룹을 형성하고 계시, 있는 그런 무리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자신이 이렇게 이분하고 같이 있을 때 정말 내가 진짜 친밀한 관계이신 분들하고 같이 있는 것 같다, 가족과도 같은 포근한 느낌이 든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어, 그런 분들 음, 포근함, 따뜻함, 인간미? 어, 이렇게 단어로 설정을 하자면은 그런 것 같으세요. 아까 여기 The Person 카드도 나왔고 인간적인 측면, 그런 측면도 일맥상통할 것 같아요. 요런 부분도 이분 스스로가 또 따뜻하신 분 같으세요. 이렇게 힘들 때 내가 안아주고 싶고 보호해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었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이제 친밀함도 거기 일맥상통한 것 같아요. 요런 가깝게 이렇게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내가 그 안에서 정말 어, 친밀함을 많이 느끼고 싶다는 그런 욕구를 가지신 분이시기 때문에 아까 요런 부분이 그러니까 이상형으로 이런 분들이 나오신 것 같으세요. 요런, 어, 요런 뉘앙스가. <laughs> 네. 사 번 고르신 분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